저희 가족들과 함께 오게 되었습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저는 그 시인님 하면 생각나는 시가 연탄재, 너에게 묻는다라는 그거 연탄만 보면 그게 생각나거든요.
네.
그런 어떤 계기, 어디서 어떤 영감을 받으셔서 이런 시가 나왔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그, 음, 그 시를 쓴 거는 한 이십몇 년 전에, 어, 아까 말씀드린 제가 해직교사 시절에 그 시 제목이 너에게 묻는다 하잖아요. 근데 실은 그 너에게 묻는다가 나에게 묻는다, 아, 라고 생각을 하고 쓴 겁니다. 그러니까 너 어디 돌아다니면서, 음, 그 사는 거 힘들다고 남들한테 구걸하거나 그러지 말고, 너가 비록 가진 게 많지 않지만 너보다 더 적게 가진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좀 둘러보고 생각하고 그렇게 좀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어? 라고 저 자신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고요. 그리고 이 너에게 묻는다라는 시 이 덕분에 인터넷 검색하다 보면 제 이름 옆에 연탄 시인이네, 뭐 연탄재 시인이네 이런 말이 붙어 다니는 걸 봤고요. 연탄 삼겹살 집에 가면 거의 집집마다 다 붙어 있고요. 예. 뭐 저한테는 출세작이기도 합니다. 음, 제가 전국의 연탄 공장 사장님들하고 좀 각별하게 친한 편이고요. 예. 근데 이런 거죠. 그, 어, 연탄이라는 것은 옛날에 한 팔십 년대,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이렇게 뭐 어디에, 어, 간밤에 뭐 연탄가스로 사람이 뭐 죽는 일이 생겼다면 그 뉴스에 일단 뉴스로 나올 정도로 그런 우리 뭐 연탄은 연탄이라는 존재가 되고 나서부터 모든 것을 사람을 위해서 주고 가죠. 따뜻함과 뭐 그런 걸 다 주고 가고, 그러면서 연탄재가 돼서는 발로 차이고 뭐 이런 존재가 이제 연탄인데, 그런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고 쓸모없는 그런 존재에게 어떤 의미를 음, 부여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기억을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그 시인으로 살면서 남들이 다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남들이 다 빛난다고 생각하는 것은 내가 쓸 시의 소재가 아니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우리가 뭐 좀 이따 이제 밤하늘에 별도 빛날 텐데, 그냥 별이나 지상에 아름답게 핀 장미나 이런 것만 시와 가깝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하지만, 저는 오히려 지금은 안 나는데 이 아름다운 향기, 응? 코끝을 스쳐간 아름다운 향기, 이런 게 오히려 시에 더 가까운 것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내가 그대를 생각하는 만큼 생활이 밝아오고 진정 내가 그대를 그대에게 다가서는 만큼 이 세상이 아름다워질 수 있다면.
나중에 쓴 거 좀 보고. <laughs> 책을 많이 읽어야 돼. 응?